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당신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말씀의 은혜와 기도의 응답이 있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성경 말씀은 이사야 사십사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의 버들같이 할 것이라. 한 사람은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할 것이며 또 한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며 또 다른 사람은 자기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그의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존귀 여김을 받으리라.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내가 영원한 백성을 세운 이후로 나처럼 외치며 알리며 나에게 설명할 자가 누구냐? 있거든 될 일과 장차 올 일을 그들에게 알릴지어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희에게 듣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 외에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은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내가 알지 못하노라.
나의 영을 부어주리니.
우리의 영원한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들의 창조자요 도움이 되셨고 바벨론의 포로에서 풀려난 후 이스라엘의 회복과 구원까지 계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하신 때에 성령과 복을 내려주시고 그들을 구원하셔서 시냇가의 버들같이 풍성하고 생명력이 넘치게 하십니다. 불신앙과 불순종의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길로 돌아오는 것은 사람의 힘과 의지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 주셔야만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회복과 구원의 역사는 성령의 일하심과 항상 함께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이요 구원자시며 처음과 마지막이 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말씀으로 다스리시는 삶의 주관자이시며 장래일을 알리시는 역사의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습니다. 그 어떤 우상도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의 미래는 오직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하며 굳게 신뢰해야 합니다. 반석이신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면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분이 행하신 위대한 일을 경험한 사람은 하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게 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고 있습니까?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증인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의 은혜를 따라 기도하시고 오늘의 성경을 읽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